저 노래는 죄송해요.
아, 그 스모크의 뜻이 아니에요. 그냥 연기라는 뜻이에요. 네. 자, 세 분 스모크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오, 이투경 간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어, 할 줄 알아. 자, 여기, 여기. 시작. 그렇지, 그렇지. 어, 투경 잘해. 어, 투경 잘해. 어, 투경 잘해.
아니 다음 곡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곡으로. 이거 스모크 댄스를 은혁이가 해본 적 있을까?
보여주면 안 돼?
근데 다음 곡으로 해.
한번 보여주고.
나 까먹었어 근데.
자, 한번 가시죠.
자,
실제로 하는 걸 한번 보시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그렇죠. 네.
자, 우리 은혁이가 스모크를 합니다.
잘하지. 자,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네, 이렇게 잡아요.
오.
뭐지?
그렇지. 아.
아, 잘났습니다.
잘했어. 어, 잘 봤어.
아니 근데 저는 개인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려욱 씨가 요새 Slick Back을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아. 예. 어, 그래요?
려욱이 한번 보고 싶다.
여기 한번 봐야지.
자, Slick Back.
어, 어제 어디로 가셨어요?
아, 음악이 나와.
아, 음악 야, 음악 나오면 내가 방금 봤어.
뭐야? 음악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려욱아 방금 됐어. 어.
자, 음악 주세요.
어디서 하라고요?
저기 앞에 앞에. 오, 육, 칠, 고! 그렇지, 그렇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있어. 돌아 돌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그러면 우리 이거 우리 좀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우리 이거 릴레이로 쭉 돼요?
예.
뭔가요?
잘 안, 잘, 사실 잘 못하니까. 예.
나, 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야.
다 찍혔어. 거의 떠다녔어요.
아니 신동
날아다녔어.
네.
씨, 그래도 우리가 Super Shy 신동 씨 한 번 좀 보여줘요.
Super Shy요?
네.
저기 슈퍼 사이즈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지금?
아니 아니 킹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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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동
진짜 잘 몰라.
최애의 아이.
아니 신동 씨, 아, 신동 씨가 좀 제대로 하나만 보여줘요.
아, 뭐였지?
그러니까 다 알고
다, 다, 다 어느 정도 할 줄 알 것 같아.
아 신동 씨가 한번 다 해볼래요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떤 거 해볼까요 신동?
에이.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한번 Super Shy 기억이 잘 안 나네.
Super Shy, Super Shy.
그래, 우리랑 공통점이 있는 Super Shy 노래로 다시.
그래, 이십 대가 없는. 근데 형,
이십 대가 없는.
오케이.
형. 하기 전에 이거 한 번 해주면 안 돼?
아, 자, 몸 좀 풀고. Super Shy. 자, 음악 주세요.
아, 위험해, 위험해.
잘한다! 헤이! 성공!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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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잘한다! 박수! 아, 미니게임 좀 해봤는데, 여러분 즐거워요?
아, 네, 네.
자, 일 이연속.
네, 우리가 벌칙을 받아.